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어서 이십육 절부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주인에 대한 그 책임을 또 그 죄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십육 절. An owner who hits a male or female slave in the eye and destroys it must let the slave go free to compensate for the eye. 주인이죠. Who는 관계대명사. 주인은 어떤 주인이냐면 male or female 그러니까 남종과 여종이죠. 여기 hit 때리다가 있고 이제 in the eye 그랬는데 여기 male or female slave는 이게 목적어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제 hit 때리다, strike 때리다, 이런 때리다라고 하는 말이 왔을 때 그 목적어가 오고 in이 와요, 전치사. 그리고 사람의 신체의 일부가 오면은 이건 해석을 할 때 소유격으로 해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종과 여종인데 남종과 여종의 눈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남종과 여종의 눈 이런 것이 몇 번 나왔는데 <clears throat> 에, 남종과 여종의 눈을 때리고 그리고 and destroy 그 눈을 아주 상하게 한 주인은 이 말이죠. 남종과 여종, 여종의 눈을 때려서 그 눈을 아주 상해하게 한 주인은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 종을 자유롭게 가도록 허용해야 한다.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해갖고 주인이 잘못해서 눈을 때려가지고 그 눈을 다치게 했어요. 그러면 그 보상을 해주는데 그 보상을 하는 것으로서 그 노예를 갖다 풀어줘야 한다. 자유롭게 가게 해야만 한다. And an owner who knocks out the tooth of a male or female slave must let the slave go free to compensate for the tooth. 그리고 어떤 또 주인이냐 하면은 남종이나 여종의 이죠, tooth. 이를 때린 주인은 이를 남종이나 여종의 이를 때려갖고 상하게 한 주인은 또 어떻게 보상을 해야 되는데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 노예, 그 종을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 가게 하도록 해줘야 한다. 그러니까 주인이 그 종의 예, 신체 부분을 다치게 하면 그, 대, 그 대신 그 보상을 해주는 것으로서 그 종을 풀어주어야 된다. 남종이나 여종이나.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 if a bull gores a man or woman to death, the bull is to be stoned to death and its meat must not be eaten. Bull이라는 건 소예요. 소. 보통 bull 하면 이제 황소를 말하는 건데 ox도 이제 소인데 ox도 황소, bull도 소인데 이 소가 뿔이 있죠. 이게 gore가 뿔로 뿔로 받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소가 황소가 남자나 여자를 뿔로 받아서 to death 죽게 한다면 그 소의 황소에는 그 뿔이 있죠. 소에는 그 뿔이 이제 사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소가 뿔로 남자나 여자를 받아가지고 죽게 한다면 the bull 그 소는 is to be stoned to death. Be stoned니까 돌에 맞아서 죽어야 된다. 그 소는 이제 돌에 맞아서 죽어야 된다. 사람이 그러니까 돌을 던져가지고 돌로 맞아 죽게 해야 된다. 그 소는. 그리고 its meat 그 고기는 그 뿔로 받은 사람을 받은 그 뿔로 받은 그 소의 고기는 must not be eaten. 먹어서는 안 된다. 먹지 말아야 된다. But 그러나 the owner of the bull will not be held responsible. 그러나 그 소의 주인은 그 책임을 가질 필요가 없다. 책임이 없다. 소가 이제 그랬으면 소는 돌에서 맞아 죽는 것이고 그 소의 주인은 책임을 지지 않을 것이다. If, however, 그러나 the bull has had the habit of goring. 그 소가 뿔로 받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the owner, 그 주인이 has been warned, 경고를 받았어요. 그 이제 당신의 소는 이제 뿔로 사람을 받으니까 좀 조심하라고 이렇게 경고를 받았, 받았지만 그러나 has not kept it penned up. 그 소를 우리에 가두지 않아서 그런 경고를 받았으면 이제 자기 소는 뿔로 잘 받으니까 사람을 받으니까 다치게 하니까 가두어야 되는데 그걸 경고를 받았음에도 그 소를 가두지 우리에 가두지 않아서 and it kills a man or a woman. 그 소가 사람을, 남자나 여자를 죽였다면은, 그런 경우에 죽였다면은 the bull is to be stoned. 그 소는 당연히 돌에 맞아서 죽는다는 얘기는 빠졌지만 여기 to death가 여기 있는 거죠. 생략된 거죠. 그 소는 당연히 돌에 맞아서 죽고 죽어야 되고 그리고 its owner, 그 주인도 또한 to be put to death. 그 주인도 역시 죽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그 주인도 죽는다 이 말이죠. 자기가 그걸 단속을 못 해가지고 그게 사람을 죽였다. 남자든지 여자든지 사람을 죽였다. 자기가 우리에 가둬야 되는데 우리에 가두지 않고 그 습관이 있는 걸 알면서도 가두지 않고 사람을 죽였다. 그러면 당연히 그 소는 돌에 맞아서 죽어야 되고 그 주인도 역시 죽어야 된다. However, 그러나 if payment is demanded, the owner may redeem his life by the payment of whatever is demanded. 그러나 그 보상이 요구되어 된다면, 그러나 보상을 요구하게 된다면은 the owner, 그 주인은 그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라도 갚음으로써, 무엇을 요구하든지 그 요구하는 것을 갚음으로써 자기 생명은 살아날 수가 있다. 그래 무조건 다 죽는 게 아니라 그 대신 그 죽은 거에 대해서 또 상처난 거에 대해서 그 피해자가 요구를 하면은, 보상을 해달라고 요구를 한다면, 보상을 요구해서 한다면 그 보상을 갚아줌으로써 자기 생명은 구할 수 있다. 그러면 죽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보상을 해주면은. This law also applies if the bull gores a son or daughter. 이 법은 또한 그 소가 아들이나 딸을 뿔로 받게 된다면 이 법은 또한 적용이 된다. 그 소가 그 딸이나 아들을 받게 된다면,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아들이나 딸을 뿔로 받게 된다면 이 법도 또한 똑같이 적용된다. 자기가 죽든지 아니면 요구하는 것을 다 갚든지 이 말이죠. 적용된다는 말은. 그러니까 사람을 그렇게 그 소가 뿔로 받게 된다면 자기가 죽든지 또는 보상을 해야 된다. 보상을 하게 되면은 무엇이든지 요구하는 것을 보상을 하면 생명은 살을 수가 있다.
If the bull gores a male or female slave, male or female slave, 남종과 여종이죠. 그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뿔로 받게 된다면 the owner, 그 주인은 must pay thirty shekel of silver to the master of the slave. 보상을 해야 되는데 thirty 세겔, 삼십 세겔, 은 삼십 세겔, 은 삼십 세겔을 보상을 해야 된다. 뭐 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To the master of the slave. 그 종의 주인에게. 그러니까 종한테 그 소가 뿔을 받으면은 그 종한테 지불하는 게 아니라 주인한테, 그 종의 주인, 주인에게 삼십 세겔을 보상해야 된다. 그러니까 종이라고 하는 그 신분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주인의 물건이에요. 말하자면. 이게, 이게 노예가, 이게 종이 죽거나 상처를 받아도 그 값을 주인한테 줘야 된다. 이 말이죠. And 그리고 the bull is to be stoned to death. 그리고 그 소는 또 돌에 맞아 죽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소가 뿔로 사람을 받으면은 그 소는 당연히 돌로 맞아 죽고 그 주인도 죽어야 되는데, 만약 그 주인이 그걸 보상을 해주면은 생명을 살릴 수 있고, 만약 종한테 그랬다면은 그 보상을 그 종의 주인한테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If anyone uncovers a pit or digs one and fails to cover it, and an ox or a donkey falls into it. 우선 여기까지 한다면 여기까지가 if에 걸리는 절이니까 누구든지 구덩이나 또 땅을 판 구덩이를 덮지 않으면, uncover는 커버가 덮다인데 uncover 열어두었다면, 덮지 않았다면 이 말이죠. 구멍을 구덩이를 덮지 않으면 이 말이죠. 누구라도 구덩이를 덮지 않아 가지고 and fail to cover it, 그것을 예, 덮지, 여기 fail to cover는 이게 커버가 덮다니까 fail to니까 덮지 않았다는 거죠. 구덩이를 파놓고 구덩이나 또는 땅을 파놓은 구, 구덩이를 파놓고 그것을 덮지 않으면 이 말이죠.
구덩이를 덮지 않거나 또는 그 땅을 판 것에 그것을 덮지 않게 되면, 여기 걸리는 거죠. 여기 구덩이하고 여기 분리되는 거예요. 구덩이를 덮지 않거나 또는 그 땅을 파놓고 그 구덩이를 덮지 않으면 이 말이에요. fail to 덮지 않으면, fail to cover니까 덮지 않으면 uncover죠. 아, 구덩이를 덮지 않으면, 커버는 이제 덮다고 uncover, uncover는 열다가 되죠. 근데 이게 fail to가 있으니까 구덩이를 덮지 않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덮지 않고 그리고 an ox or a donkey fell into it. 그 소나 나귀나 소나 또는 나귀가 그 구덩이에 빠지게 되면, 이제 빠지게 돼서 이제 그 소가 소나 나귀가 죽거나 다치게 된다면, 이 말은 뒤에 생략됐지만 그 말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 빠지게 되면은 the one who opened the pit, 그 구덩이를 열어놓은 사람, 닫지 않고 덮, 덮어야 되는데 덮지 않고 그 구덩이를 열어놓은, 열어놓은 사람은, 그 열어놨기 때문에 이게 빠졌기 때문에 그 열어놓은 사람은 must pay, 보상해야 돼요. The owner for the loss, 그 손실에 대해서 그 주인에게, 그러니까 동물의 주인에게 보상해야 한다. 그리고 and take the dead animal in exchange. 그리고 교환해서 그 죽은 동물을 가지고 가야 한다. 그러니까 그 구덩이를 덮지 않고 열어놓은 사람은 자기 때문에 그게 죽게 되었으니까, 그 거기에 빠져서 죽었으니까 죽은 동물은 대신 가, 갖고 가고 그 소는 이제 그 피해자한테, 그 주인에게 보상해야 된다 이 말이죠. If anyone's bull injures someone else's bull and it dies. 어떤 사람의 그 소가 그 밖에 어떤 또 다른 사람의 소를 다치게 하면, 다치게 해서 and it dies, 그 소가 죽는다면, 여기까지 걸리는 거죠. Two, the two parties are to sell the live one and divide both the money and the dead animal equally. 이제 어떤 사람의 소가 다른 어떤 사람의 소를 다치게 해서 그 소가 죽는다면은 그 양쪽 편, 양쪽 다치게 한 소나 또 죽은 소, 그 양쪽 편의 편은 그 살아있는 소를 팔아야 된다. 이제 두 사람 중에서 어느 한 소가 죽었고 어, 어느 한 소가 살았어요. 그러면 두 쪽이 어느 편든, 어느 편이든지 그 살은 사람의 살은 소, 그 소를 팔아가지고 그 두 사람 중에서 어, 자기 소가 사는 사람의 소를 팔아서 어, 나누어야 된다. Both the money, 돈과 그리고 그 죽은 동물을 똑같이 그 나머지 한 소를 팔아 가지고 돈을 나누어야 되고 또 죽은 소, 그 죽은 동물을 똑같이 나눠야 된다. 그러니까 공평하게 놓는 거예요. 한 사람이 죽었으니까, 한 소가 죽었으니까 그럼 살아있는 소를 팔아가지고 그 돈을 나누고 또 그 죽은 소도 똑같이 나누고. 여기 죽은 소를 나눈다는 것은 그 소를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죽은 소도 나누고 돈도 팔아가지고 살아있는 소를 팔아서 돈도 같이 나눠야 한다. 그러니까 이 율례를 보면 너무나 자세하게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However, 그러나 if it was known that the bull had the habit of goring. 그러나 그 소가 뿔로 받는 뿔로 받는 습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주인이 그것을 우리에 가두지 않았다는 것을 알았다면은, 그러니까 주인이 그 소가 뿔로 받는 습관이 있어서 그렇다면 그 우리를 잘 우리에 잘 가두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알면서도 그 우리에 가두지 않았다는 것을 그것이 알게 된다면 이 말이죠. 알게 된다면은 the owner must pay. 그 주인은 보상을 해야 된다. Animal for animal. 동물을 죽였으니까 동물은 동물로 교환해야 된다. 자기 소는 죽었고 다른 사람 소를 죽었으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소를 주어야 된다 이 말이죠. 동물은 동물로. 그러니까 내가 그랬으면 내 소는 죽었으니까 내가 살아있 아, 상대방 소는 죽었고 내가 살아있는 소가 있으면 내 소가 상대방 소를 죽였으니까 내가 갖고 있는 소를 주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걸 보상해야 되고 소를 죽였으면 소로 보상해야만 되고 and take the dead animal exchange. 죽은 동물은 죽은 소는 바꾸어서 가지고 가야 된다. 그러니까 내 소가 그랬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는 주고 상대방이 죽은 소를 내가 교환해서 바꾸어서 가지고 가야 한다. 이렇게 이제 주인에 대한 그 손해배상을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